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는 누구냐입니다. 이 질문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고 있을 때 그 소동의 중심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묻는 그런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할 때 온 성이 소동했다고 하는데 그 묘사를 어떻게 하냐면 무리의 대부분이 그 겉옷을 길에 펴며 그 나무가지를 베어서 길에 폈다고 하고 그 뒤를 쫓으며 환영하며 찬양하고 있다고 마태복음 29장 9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9절의 말씀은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했다고 그 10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만으로 성이 소동을 했는지 아니면 또 예수님을 반대하는 목소리로 소동을 했는지 우리가 정확히는 알 수 없어도 적어도 예수님이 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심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는 충분했다라는 것이죠. 그걸 우리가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질문한 사람들 11절을 보면 예수님을 찬양하던 무리들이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 예수라고 가르쳐 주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종려주월에 이는 누구냐라는 질문 가지고 좀 우리가 묵상하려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2000년 동안 사람들이 주님을 보면서 하는 동일한 질문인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헌신적인 사람들을 만날 때 사람들은 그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라고 물어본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질문, 이는 누구냐라는 그 질문을 우리 스스로 주님 앞에 대답하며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에게 예수님은 누구신지란 질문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는 누구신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순종하신 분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순종하신 분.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의 말씀은 예수님을 아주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또 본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아멘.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마음먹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걸 주님은 아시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에게도 이제 주님께서 죽게 될 것이라고 그 죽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 또 죽음에서 부활하실 것도 제자들에게 말씀해 줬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죽음을 알지만 죽음을 순종으로 받아들이시고 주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예루살렘으로 죽기 위해서 입성하셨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주님께서 종려 주일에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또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를 생각할 때 자신의 뜻보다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길 원하셨던 것을 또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나의 원대로 이 십자가의 잔이 지나가는 것이지만 아버지의 뜻을 알기에 아버지 원대로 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하는 것, 여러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어떤 학생이 하나님을 제1로 사랑하고 하나님만 섬기라는 것, 하나님은 너무나도 독선적이고 이기적이고 질투가 많으신 분이 아닌가 의문을 가지고 질문을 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학생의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제일 먼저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우선되는 것이 불편하십니까? 아니면 기쁘십니까? 오늘 이 학생의 질문을 답을 해본다면 이렇습니다. 가령 한 남편이 자기의 아내만을 사랑해야지 폭 넓게 생활한다고 적당히 다른 여자와 사랑하고 정을 나눈다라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지요. 이 일은 아내의 분노를 살 뿐만 아니라 그 남자 자신과 가족에게도 불행한 일이 초래되는 것입니다. 상황을 뒤바꿔 생각해도 동일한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가 가진 성경에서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로 표현하고 있고 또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주님의 신부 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을 사랑하십니까? 주님만을 사랑하십니까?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에 마음을 다 쏟아놓고 있습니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제1로 사랑하는 것이 옳은 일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며 그것으로 인하여 자신도 행복하고 축복을 받고 가정도 그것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 아주 깊은 교제를 나누게 됩니다. 헨리 나우웬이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쓴 책 중에 이 잔을 마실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그 책에서 예수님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나는 슬픔에 잠긴 한 남자를 바라봅니다. 그 남자는 팔을 벌려서 십자가에 달려 있습니다. 슬픔에 잠긴 이 남자의 이름은 예수입니다. 이 슬픔에 잠긴 남자와 슬픔에 잠긴 우리가 하늘과 땅 사이에 십자가에 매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아버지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고 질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의 친구들에게 내가 마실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겠느냐 하고 질문합니다. 사람들은 그러면요 하고 대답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어떤 대답을 하는지 슬픔의 잔이 어떤 것인지도 알지 못합니다. 슬픈 잔이 아니라 모든 인간의 슬픔의 잔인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이 슬픔의 잔은 육체적, 정신적, 영적 고난을 줍니다. 그것은 배고픔의 잔이고 고독의 잔이며 외로운 잔이며 버려짐의 잔이고 거대한 고통의 잔입니다. 그리고 죽음에 쓴 것이 가득 찬 잔입니다. 주님이 마시셨는데 여러분들은, 우리들은 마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은요, 우리 남편 되신 하나님과 주님은 그 부인됨과 그 배우자됨과 자녀를 위해서 이 잔을 기꺼이 마시셨다는 거예요. 저는 확신하는 것 중에 예수님은 그 잔이 절망스러워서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 잔을 고이 손으로 받으셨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순종하여 이 잔을 마셨기 때문에 저의 영혼과 우리의 영혼이 또 우리의 삶이 치유함을 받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빌립보서 2장 9절과 11절의 말씀은 이러므로 즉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그를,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의 순종으로 인하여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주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사는 구원받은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질문이, 그럼 예수님은 나에게 누구이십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각자 대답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구원자이시며 주님이시며 나의 주인이시라는 고백을 드려야 한다는 것이에요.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예수님을 주님과 구원자로 고백합니다. 또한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고 십자가의 희생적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부활의 영광으로 영원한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 그 주님께서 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과 그리스도인 것을 깨닫는 날에 저는 저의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 저의 삶을 모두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약속을 믿으며 주님의 신뢰를 드리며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의 일을 가장 먼저 해야 함이, 하나님을 먼저 가장 사랑해야 함이 바로 그 주님께서 나의 주인 되셨기 때문입니다. 한태환 목사님의 오직 예수란 설교를 인용하면, 크리스천으로 우리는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 가운데서 주님을 가장 꼭대기에 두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교인들은 그들의 시간과 재능을 그들의 개인적인 즐거움과 계획에 차질이 없을 때만 주님께 드리곤 합니다. 하나님을 첫 번째 버금가는 중요한 자리에 두려고는 하나, 그들의 삶에서 주님과 주님에 대한 봉사를 가장 중요한 자리에 두기를 주저합니다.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모든 일에 하나님을 으뜸되는 자리에 올려놓아야 하고, 그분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보살펴 주신다는 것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모든 것 중에서 우선해서 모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의 가장 놀라운 축복을 주시고 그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신은 정말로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첫 번째 모시고 살고 계십니까? 성 어거스틴이 어느 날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다가 잠에 들었다고 합니다. 그 꿈결에 사랑하는 주님을 만났습니다. 주님께서 어거스틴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아들아, 너는 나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라고 질문하실 때 어거스틴이 이렇게 대답했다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 저는 오직 주님만을 원합니다. 라고 고백했다라고 합니다. 모라비안 공동체에서 많은 영향력을 끼친 진젠도르프의 백작이 여행 중에 이탈리아 화가 도메니코 페티의 그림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그림의 제목은 이 사람을 보라입니다. 그 그림을 받고 도전을 받았는데 그 그림은 가시면류관을 쓰신 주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그림 밑에 라틴어로 이렇게 써 있는데, 나는 너를 위해 이것을 하였다. 너는 나를 위해 무엇을 해왔느냐라는 글이 그의 눈에 들어오고 그의 마음에 새겨지고 자신을 위해 생명값을 치르신 그 주님을 기억하며 그는 평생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나의 유일한 열망은 오직 한 분, 예수, 오직 예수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삶을 헌신하고 살았다고 합니다. 저는 이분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고백되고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환영하는 무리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하면서 그들의 자신들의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를 깔아 예수님을 그 위에 걷게 했을지라도 그들에게는 예수님만이 자신들의 그리스도라는 확실한 믿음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죽이려는 무리들에게 반항도 제대로 못하고 예수님이 십자가형을 받을 때도 말리지도 못하고 그저 침묵했던 그 모습, 물론 제자들도 포함이죠. 그런 순간에 자신의 생명과 손익을 먼저 생각하며 침묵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그 자리에 있을 때일지라도 저도 아마 동일한 모습으로 침묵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주님 앞에 죄인의 모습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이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책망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왜 너희는 내가 그런 일을 당할 때 가만히 있었어? 라고 책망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 책임을 묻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들을 격려하셨고 그들의 믿음이 더 견고할 수 있도록 위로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움과 사랑을 더욱 깊게 깨닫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사랑을 깊게 경험하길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잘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나귀를 가져오라고 하죠. 그러면서 누가 이거를 왜 가져가냐 그러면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면 줄 거라고 말해주십니다. 성경에서 이 나귀의 주인이 누구인지는 잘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주님이 원하시면 자기의 소유를 마치 주님의 소유인 것처럼 제자들로 하여금 가져가게 했다라는 것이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전부입니다. 그 점만 봐도 이 나귀의 주인은 자신의 소유의 참주인이 누구인지를 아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면 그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주인에게 순종하는 사람. 주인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기에 왜라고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순종했습니다. 만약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이 무엇인가를 원하신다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그것도 만약 우리가 귀중하게 생각하고 여기는 것을 요구하신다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새끼 나귀의 주인처럼 하겠습니까? 그저 주님이 쓰시니 사용하십시오 라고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준비되어 있습니까? 주님은 구원을 이루시게 하여 나귀가 필요하셨고 그것을 타고 입성하시려고 했는데 자신의 나귀를 드렸던 사람처럼 우리는 지금 현재 주님의 구원 사역에 어떠한 모습으로 행동하며 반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 창궐한 이 시기에 주님께서 혹시 무엇인가를 요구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실까요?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는 생각이 무엇이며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신다고 하십니까? 아무것도 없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거를, 감동 주시는 그것을 여러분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은 분명히 그 순종은 주님 구원하시는 사역에 동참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자리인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저는 이런 시기에 주님을 사랑하라고, 주님을 신뢰하라고, 주님의 말씀을 행하며 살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만이 이 사태를 믿음의 사람으로 이길 수 있는 방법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매일 8시에 기도하면서 간구하면서 주시는 마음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 그러면서도 주님을 선포하는 것, 부활의 능력을, 부활의 소망을, 하나님 나라의 영원하신 그 약속을 선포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주님을 사랑하라고, 더 많이 사랑하라고 마음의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구약 성경 중에 중요한 말씀을 축약한 것 중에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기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들에게도 부지런히 가르치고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이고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도 기록하라고 말씀하셨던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며 이스라엘에게 들으라, 순종하라, 지키라 라고 하신 것이에요. 예수님도 어떤 율법사가 제일 큰 계명이 무엇이냐고 물을 때 마태복음 22장 37절과 38절의 말씀 속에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라고 하셨습니다. 또 마태복음 10장 37절과 38절 말씀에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또 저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주님의 요구를 깨닫게 되는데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성령님을 통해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나게 하고 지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데 그 가장 큰 계명, 그 주님이 요구하시는 그 계명이 바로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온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과 내게 이웃을 주었으니, 형제를 주었으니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말씀. 서로 사랑하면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인 줄 것을 알 것이라고 말하며 사랑을 요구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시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 정말로 하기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려운 것이라는 것이죠. 마치 이것이 십자가와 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갈등하기도 하지요. 하고 싶지 않을 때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 말씀을 대하고 기도하면 인내하라 하시고 또 그것을 사랑이라고 말씀하시며 오래 참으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진실한 사랑을 하는 것은 십자가처럼 어쩌면 우리가 마셔야 될 쓴 잔, 슬픔의 잔이 될 수도 있고 아픔의 잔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나갈 때 달콤한 사랑도 있었지만 아픈 사랑도 요구되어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웃을 사랑함에 있어도 보상과 기쁨보다는 아픔이 느껴질 때가 더 많다라는 것이에요. 남을 돕고 남을 사랑하는 일처럼 그렇게 어려운 일이 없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슬픔의 잔을 마시고 인생의 쓴 잔을 마신 그 십자가의 잔을 마셨어야 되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지만 이것을 받기 위하여 그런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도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워했고 힘들어했고, 그럴 때 주님을 바라보며 성령님을 의지하며 믿음을 가질 때 이 슬픔의 잔이었던 것이, 이 쓴 잔이었던 것이 어느 순간에 구원의 기쁨으로 내 잔이 흘러 넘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고, 그 근본이, 그 구원의 기쁨의 근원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고 있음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이런 시기에 주님께서 쓴 잔을 마시라고 하지는 않으십니까? 주님께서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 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오라고 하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합니까? 귀 기울입니까? 아무런 질문 없고 아무런 변명 없이 네 주님 지금 가겠습니까? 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묵묵히 순종하며 따라갑니까? 어쩌면 정말 종려주일인 오늘 우리가 진짜 고민해 보아야 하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 내 인생이 이 지고 가는 십자가 너무 무거워 내려놓고 싶고, 지금 마시는 잔이 너무 쓰고 아파서 내려놓고 싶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 믿음이 낙만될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죽기까지 헌신하시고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담대히 그 죽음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오늘도 도우시고 그 잔과 그 십자가를 계속해서 지고 나갈 수 있도록 그것이, 그 아픔이 기쁨이 되고 사랑되게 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예언의 말씀 성취하시면서 죽음을 각오하시고 예루살렘으로 자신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평화의 왕을 선포하시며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환호하는 군중들을 보면서 그 군중이 나중에 주님을 버리고 배신하고 모욕하는 함성으로 바뀔 것을 아시면서도 그를 용서하시며 그들을 사랑하시며 입성하셨다라는 것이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동참하는 사람들의 함성이 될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묵묵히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고 죽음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이 이야기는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우리 주님은요, 우리의 못난 모습을 알고 계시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못된 모습이 있고 죄의 모습이 있는 것을 알고 계시고 십자가를 지고 용서하셨다는 그 말씀이 오늘 우리를 살리는 말씀인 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주님이 있어서 오늘 살아갈 수 있고 오늘 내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되어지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근원되는 말씀을 주신 것을 기억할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이 살아나고 우리의 예배가 살아나고 우리의 삶 속에 주신 영원한 그 약속, 천국의 약속, 그것이 살아 운동력을 가지며 우리의 삶을 복된 삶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신 이유, 바로 여러분 또 저, 우리 모두 각자 각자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순종하셔서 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랑의 하나님, 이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고 주님 주신 그 십자가, 그 나를 위하여 피 흘리신 그 주님만을 바라보고 이런 어려운 시기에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처럼 자기 부인을 하고 주님을 쫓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고백이 오직 예수, 나의 주, 나의 소망 되신 주님, 그 주님을 가슴과 영혼에 깊게 새기시는 축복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좀 기도하겠는데요.